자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강산입니다. 여러분들 그 제주도 밑에 보면은 제7광구라는 게 있어요. 오늘은 윤석열이가 야 동해바다 영일만 앞에, 그러니까 동해바다에 거기에 석유가 있다 그러는데 내 말 잘 들어와봐. 제7광구에 석유가 있냐 없냐 막 왈가왈부하고 있잖아. 그 정신 나간 애들이야. 대한민국 제주 지역의 7광구거든. 거기에 이미 중국이 빨대 꽂아가지고 석유 먹고 있잖아. 먹고 있는데 뭐 석유가 있냐 없냐 그걸 왜 따져. 중국이 지금 해먹고 있잖아. 시추시설 만들어가지고 죄다 뭐 대륙풍인지 뭔지 해가지고 거기가 중국, 대한민국, 일본 해가지고 좀 겹치는 부분이 있어. 근데 이미 중국이 빨대 꽂아서 먹고 있는데 거기다가 석유가 있냐 없냐 그걸 왜 따져. 어? 제 말 틀려요? <laughs> 어? 이미 중국이 해먹고 있다니까. 대한민국 제7광구에서 제주도 그 밑에 있는 데 있잖아. 거기에 이제 석유가 많다고. 천연가스하고. 어? 어떨 때는 천연가스가 70%다, 석유가 30%다 이런 얘기하는데 그 다 잡치고 중국은 자기 인접한 곳에 거기다 빨대 꽂아 먹고 있는데 우리는 거기 석유가 있냐 없냐 그 얘기하고 있다니까. 그러면서 오늘 윤석열이가 동해바다에 석유 있다, 가스 있다. 이야, 중동보다 훨씬 더 많대요. 그 속지 마세요. 2주 전에 천공이가 우리도 산유국이다 그렇게 떠들었어. 이게 왜 윤석열 갑자기 기자회견 하냐면요. 제 말 잘 들어보세요. 그 지금 북한 이슈 있죠. 보수 정권은요, 어떤 문제 터지면은 북한 이슈를 항상 덮어왔어요. 항상 북한에서 뭐 풍선 날라온다 그러잖아. 지금 뭘 덮고 있는지를 보면 돼. 무엇을 덮고 있냐? 채상병 특검법. 이종석이가 국방부 장관이 야, 나는 윤석열 격노하는 거 이거 없었다, 전화한 적도 없다 했는데 대통령실에서 엿먹인 거죠. 야단친 사실이 있다, 두 번이나. 그 이종석 어떻게 되냐? 얘 군사법원에 데리고 와서 증인신문 시키면 너 죽는 거야. 죽는 거야. 지금 해병대 그 박정훈 대령 있잖아. 박정훈 대령은 죄가 없어. 내가 이 윤석열 정부에서 왜 갑자기 북한 이슈 해가지고 이걸 덮었는지, 그리고 오늘 왜 기자회견으로 석유가 되게 많다. 야, 그거 석유 있는 거 확인했어? 눈으로?
확인했냐고. 불확실한 거에 대해서 기자회견 할 만큼 정확해요? 아니잖아. 내가 다 설명해 줄게. 우리 채상병 특검법 그리고 36사단에서 수류탄 이거 하다가 죽었잖아. 그리고 또 12사단 신병교육대에서 얼차려 해가지고 그건 살인사건이거든. 훈련병이 10일밖에 안 됐는데 완전군장해가지고 뛰어다닌다? 그래서 죽었잖아. 그러니까 군복무에 대해서 윤석열이 이 큰 이슈거든. 대한민국 남자들은요, 누가 죽었다 하면 군대에서 자기도 군복무 했거든. 대한민국의 병역 이행률이 99%예요, 남자는요. 뭐 1%의 신의 아이들이라 그러지만은 일단은 되게 와닿거든. 내가 나중에 결혼해서 애를 낳아도 남자인지 딸인지 아무튼 군대 가야 되잖아. 군대 인권이 말이 안 돼요. 근데 그거를 묻기 위해서 뭐 하고 있냐? 잘 들으세요. 채상병 먹기 위해서 북한 이슈 꺼들어서 하는 게 보수 정권이었어. 그 다음에 이제 신령 교육대 있죠. 신병 교육대 죽었잖아. 죽으니까 대통령이 그거 해야 되잖아. 가서 그게 그렇게 하라고 대통령 뽑았는데 뭐 하고 있습니까? 기자회견하고 있잖아. 어디 야 석유 많다. 여러분 잘 들으세요. 이 채상병 사건이랑 12사단 신병교육대 있죠. 뭐가 문제인지 내가 핵심적인 걸 해줄게. 잘 들어와봐. 자, 채상병 채수근 일병이 당시에 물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. 야, 위에서 수색하라고 나왔으면 들어가야지. 그거 죽은 거 아니야. 그것도 수색도 살아있는 사람 수색하는 거냐? 아니잖아. 시체거나 시신이나 이런 거잖아. 안 그래요? 그렇게 급하게 할 필요 없어. 그런데 해병대 위에서 내려왔으니까 밑에 있는 예하부대에 있는 그 해병들이 한 거 아니야. 그러면 당연히 사단장을 처벌시켜야죠. 자, 신병교육대대는 해당 12사단 사단장을 처벌시키냐? 그건 처벌시키지 말아야 돼. 왜? 중대장이 한 거잖아, 그거는. 그 중대장을 처벌시켜야지. 완전 반대가 된 거야. 생각해봐. 해병대 사령관이, 사단장이 야! 저거 수색해! 라고 해서 밑에 있는 예하부대가 다 수색하고 있었어. 그러다 사건 터졌어. 그러면은 사단장이 책임지는 거잖아. 뭐 연대장까지 책임질 수 있어. 그런데 대대장, 중대장은 그거 책임지면 안 되지. 왜 위에서 해라고 했잖아. 안 그래요? 이 사건이 채수근 상병, 지금 그때 당시 일병이었지만 채상병 특검법이 그 얘기야. 왜 책임져야 되는, 위에서 했잖아. 근데 이번에 12사단에서 신병 죽은 거는 그거는 사단장이 그렇게 하라고 했냐? 아니잖아. 중대장이 한 거잖아. 그럼 중대장이 처벌시켜야지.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? 사단장 무슨 뭐 보직 해임한다 뭐 한다 그런 얘기하고 있잖아. 다른 거야. 정상적인 사고라면요, 채상병 특검법에서는 사단장을 반드시 처벌시켜야 되고 많이 가면 연대장까지 처벌시켜야 돼. 대대장, 중대장 이런 사람들은 처벌시키면 안 돼요. 이해돼요? 그리고 12사단 어저께 그저께 죽은 사람 있잖아. 훈련병. 그 사건은 중대장은 반드시 처벌시켜야 돼. 사단장, 연대장은 처벌시키면 안 돼. 근데 중대장은 지금 입건도 안 했잖아. 어? 사단장 목만 날라갔잖아. 이게 다른 거야. 무슨 얘기냐? 정리해서 얘기해라. 채상병 사건, 해병대 사건은 사단장을 처벌시켜야 되는 거고, 그런데 윤석열이가 처벌 안 시키는 거고. 저 12사단 신병교육대 훈련병 죽은 거 있죠. 그거는 중대장을 처벌시켜야 되는데 중대장 처벌 안 시키잖아. 내가 만약에 대한민국 대통령이면요, 그 12사단 중대장 있지. 그 완전군장이 20km거든요. 너 20km 한 다음에 굽어 뛰어. 한 두 바퀴 세 바퀴가 아니라 한 20바퀴 30바퀴 뛰어. 그 다음에 감옥에 쳐넣어버려야 돼. 어? 네가 군장 메고 한번 해봤냐? 어? 그것도 10일 전에는 민간인이었잖아. 민간인. 민간인인데 훈련병이잖아. 훈련병한테 완전군장을 시켜? 그거 서 있는 것만 해도 힘들어요. 체력 단련을 해야 되거든. 야, 특전사도 그거 잘 못해. 체력 소모가 심해. 야, 내가 군대 있었을 때 우리 행군하는데 방독면 쓰고 행군했거든. 나 체력 자신 있다 생각했어. 50m도 못 가. 방독면 쓰고 행군하잖아요. 50m도 못 가요. 근데 완전 군장하고 뛰어다녔잖아. 그거 구보거든. 사람 죽이는 겁니다. 저거는 그 훈련병 사망 사건이 아니라 살인 사건이에요. 지금 중요한 게 뭐냐? 윤석열이가 뭐만 있으면 대북 이거 북한 이걸로 덮고 있거든. 저 보수 정권에서 그래. 믿을 수 있는 거는 북한에서 뭐 했다 이거거든. 그런데 채상병 특검법은 사단장 무조건 처벌시켜야 되고, 저 12사단 훈련병은 중대장은 무조건 처벌시켜야 돼. 이해돼요? 내 생각은 그래. 내 생각은. 근데 윤석열 뭐 하고 있어요? 계란 말듯이 나라를 말아먹고 있죠. 김치찌개 잘 만들잖아 윤석열이요. 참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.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아가씨의 강수산 TV에서 보아요.